유튜브 형님들 어서 오십시오. 반갑습니다. 자, NBA 바로 시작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스턴 클리퍼스고요. 자, 지금 폴 조지가 지금 지티디에 걸려 있습니다. 근데 물론 지금 좀 이 경기는 어, 폴 조지가 최근에 좀 음, 나올 것 같아요. 나올 것 같지만 어떤 클러치 상황이나 이럴 때 보면 폴 조지가 지금 굉장히 좀 저는 부족하다고 생각을 하고, 아, 최근에 좀 웨스트브룩이 좀 활약이 좋았다라는 점. 근데 웨스트브룩이 연속해서 활, 과연 활약이 좋을 수 있겠느냐 이런 부분도 있고, 그리고 엘에이 클리퍼스 같은 경우에도 지금 주박이 빠져있기 때문에 메이슨 플럼리는 꽂아놓은 보리자루입니다. 옛날에 예전에 샬럿에서 뛸 때부터 음, 뭐 자유투도 오십 퍼센트 정도밖에 안 돼요. 얘도 자유투를 좀 삥을 많이 뜯는 것도 있겠지만 상대방이 그 감독이 좀 지시를 합니다. 어, 플럼리한테는 쓸데없는 점수 주지 말고 파울로 끊어서 실점을, 그러니까 이 점 줄 거 일 점 주는 거지. 메이슨 플럼리가 자유투가 정말 안 좋아요. 그러니까 제가 옛날부터 이 플럼리가 샬럿에서 굉장히 많이 출전 뛰었던 선수인데, 뭐랄까? 어떤 언오바도 플럼리 때문에 망하고 핸디도 플럼리 때문에 망하고, 어제 올랜도가 자유투만 성공을 했으면, 우리가 올랜도가 어제 자유투 사 쿼터에 놓친 것만 성공했어도 이거 아마 느바 이거 먹었을 겁니다. 어, 일 점 차로 아주 아직 멋같이 부러졌는데, 그러면은 일단 클리퍼스는 다섯 명 중에 한 명은 없는 선수야. 물론 오늘 이쪽도 보스턴도 포르징기스가 없기는 하지만 여기는 알 호포드라는 굉장히 좀 어, 안정적인 선수가 있어요. 득점력에도 관여할 수 있고 내 외곽 삼 점슛도 굉장히 좋은 선수죠. 센터치고. 그래서 플럼리가 없다면 엘에이 클리퍼스는 네 명에서 농구를 해야 된다. 여기서 활약을 보여줄 수 있는 친구는 하든이랑 레너드, 뭐 조지도 있겠지만, 아, 그러기에는 조지의 지금 득점력이 좀 떨어져 있는 게 좀 보이기도 하고, 그리고 또 보스턴이 홈콜에서 덴버한테 진 거 빼고는, 아하, 잠깐만요. 아니 어제 회장님이, 회장님이 오랜만에 오셨는데 뭐야 이거? 음, 잠깐만요. 아, 우리 형님께서 또, 음, 자, 그래서 어, 좀 유리한 매치는 보스턴이 뭐 덴버한테 홈 연승 이십몇 연승 그거 우리가 제가 끊어냈잖아요. 요거는 보스턴이 홈사이드가 맞다. 그리고 클리퍼스의 그나마 조금 어, 아, 클리퍼스 경기력 좋죠. 클리퍼스가 또 장점이 이제 벤치 구간인데 벤치에서도 보스턴이 밀리지가 않는다라는 게 이 경기의 어떤 좀 분석 포인트가 아니겠느냐라는 생각을 좀 하면서 이 경기는 사실 좀 고민을 좀 많이 했고요. 어, 이게 좋은 경기는 아니야. 근데 오늘 경기 수가 딱 제한적이, 그러니까 원래 제가 오늘 엔비에이를 강승부를 가려고 했는데 어, 그 경기가 시작을 했어요.
아, 자꾸 씨. 아침에 짜증나. 자, 일단, 일단 보스턴 승 보고요. 뭐 마엔 쪽으로 좀 접근을 해야 될 것 같고, 언오바는 좀 오바 쪽에 나올 확률은 좀 높긴 한데, 아, 이 친구들의 참 너무 원맨 팀이죠. 그러니까 일 대일을 너무 좋아해요. 여러분들이 보셔서 아시겠지만 어제 돈치치인가, 어제 맞나요? 어제 그저께 어제 그 돈치치가 미친 활약을 했잖아. 그죠? 요새는 뭐 원맨 팀이 활약이 뭐 데, 어제 데이비드 부, 부커도 그렇고. 근데 엘에이 클리퍼스는 제가 폴 조지 존나 싫어하는데 그냥 일 대일 하다가 미들 던지고 팅, 미들 던지고 팅. 누구는 열 개 던져서 세 개 넣는데 얘는 백 개 던져서 삼십 개 넣는 애니까 난사를 너무 많이 해. 어, 그리고 지금 좀 굉장히 좀 몸을 사리는 어떤 레너드의 또 경기력도 있고, 이거는 보스턴 홈발이 일단 오십 퍼센트가 뭐야. 보스턴 지금 올 시즌 일 패에 홈에서 일 패, 덴버한테 그거 안 졌으면 홈 전승이에요, 전승. 똥개도 지 집구석에는 오십 퍼센트 먹고 들어간다. 보스턴도 홈에서는 오십 퍼센트 깔고 들어갑니다. 깔고. 근데 얘네들은 보스턴 홈에서 칠십 퍼센트 깔고 들어가기 때문에 이거는 이쪽으로 좀 보는 게 맞지 않겠느냐. 클리퍼스가 조금 어떤 풀앤 조건이 가려면 보스턴이 원정 기준에 클리퍼스 홈 기준이 돼야 되지 않겠느냐. 사실 언오바는 반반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샬럿 유타인데, 이거는 제가 고민을 좀 하다가 지금 샬럿이 추가 결장자가 있더라고. 아, 누구더라? 어제 우리가 유타는, 아니, 휴스턴은 오바로 잘 뺐어요. 샬럿 오바. 지금 샬럿이 누가 안 나오더라? 잠깐만. 어, 라, 아, 저기, 라멜라볼. 얘가 안 나오면, 와, 지금 저기 누구야? 라울이랑 체인지 되네. 마이애미 간 친구 금마 이름 뭐야? 이거 득점의 어떤 루트가 좀 막혀있지 않겠느냐, 이런 생각을 하는데, 샬럿이 수비가 안 돼요. 그리고 원체 어제 휴스턴 경기도 보셨겠지만 그냥 난사야, 난사. 홈콜에서 어느 정도 그 난사가 꼽히는, 어, 로저 맞아. 근데 유타는 지금 득점력이 좋거든요. 요 경기는 잠깐만요. 저도 베팅을 한 것 같은데, 어, 안 했네? 아, 고민하다가 뺐구나. 안 갔죠, 나 이거 조합에. 아, 뺐네, 뺐어. 자, 이거 사실 이 경기 <clears throat> 뭐 가려고 했냐면 오바 가려다가 뺐습니다. 오바. 아, 오바 봐요. 오바 보는데 왜 뺐냐면 아까도 얘기했지만은 득점에 관여해줄 수 있는 로지어도 지금 없고, 그 다음으로 또 어떤 볼을 뿌려주고, 어, 템포를 올려줄 수 있는 저 라멜라볼까지 없다면은 이거는 그냥 오바는 못 가, 뺐어. 이거 조합이 원래 있었어. 이거 부주력으로 가려다가 아, 그냥 뺐어. 그래서 당연히 승패는 유타 쪽을 보겠지만 유타 뭐 일반승이 배당이 낮잖아요. 유타 마엔을 보기는 하는데 좀 반반이지 않겠느냐. 이게 좋은 마엔은 아니야 이게. 자, 그 다음에 밀워키 뉴올인데 미들턴이 지금 빠졌어요. 밀워키가 지금 미들턴이 빠져, 급작스럽게 좀 빠졌고, 어, 어제 밀워키 경기력이 클리블랜드한테 보셨겠지만 답답합니다. 답답해. 지금 밀워키 진짜 총체적 난국 같아. 자, 이 경기는 어제 자이온이 휴식을 줬어요. 왜냐면은 지금 자이온 얘도 back-to-back이죠. 근데 음, 이 경기는 제가 봤을 때는 저는 어, 역배까지는 뭐 힘들 수도 있겠지만 뭐 뉴올 역배 보고요. 그 다음에 뉴올 풀엔 풀엔 본다. 저는 미들턴이 없다면은 지금 그 로페즈 있죠. 로페즈 키 큰 친구 로페즈 거인 있잖아. 거인. 어? 그 로페즈가 많이 좀 힘들어하는 것 같. 이제 걔도 좀 이거 이 내려가는 추세야. 내려가는. 그러면은 여기 진짜 쿤보 말고는 없어요. 릴라드랑. 어. 벤치도 뉴올이 해볼만하고. 음. 쿤보만 못 막을 뿐이지 내가 봤을 땐 충분히 미들, 저 개인적으로 밀워키에서 미들턴 선호하는데 얘가 없다면 어떤 미들에서도 미들턴이 아마 밀워키에서 릴라드 빼고 슈터 중에 가장 많은 미들을 던지는 선수고 미들 확률이 제일 좋은 선수일 거예요. 릴라드 빼고서. 근데 얘가 없다면은 골밑 내외곽에서 좀 힘들어하는 경기 할 수 있고, 뉴올이 뭐 핸디 기준점이 좀 낮기는 한데 충분히 어느 정도 좀 접전으로 갈 수도 있겠다. 그리고 자이온이 좀 출전을 좀 해줬으면 좋겠고요. 언오버는 패스. 자, 그 다음에 세난 미네. 이거는 뭐 어제 우리가 세난을 높게 봤어요. 저도 마엔을 봤는데 어, 우리가 어제, 어제 그저께도 느바 먹을 때도 보면 우리가 레이커스도 마엔 가려고 했는데 그냥 배당 차이가 없어서 일반승으로 갔었죠. 어제도 우리가 이거 먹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막폴을 올랜도만, 아니 올랜도는 마엔을 겹쳤으니까 세난을 막폴이었잖아요. 일반승으로 갔다. 막폴에 핸디 부러지면 기분이 좀 더러, 더러우니까. 그래서 이것도 이거는 근데 뭐 미네는 일반승 못 가죠. 지금 일 점 일이라서 그냥, 그냥 핸디 구 점 오라면 어, 접전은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또 back-to-back이기도 한데, 어, 웬반야마가 어제 어, 출전했지. 웬반야마가 뭐 고버트랑 타운스, 지금 미네도 수비는 뭐 장, 얄짤 없어요. 어, 이 경기도 잠깐만, 기준점이 몇 점이지? 좀 낮기는 한데 그 미네소타가 수비는 좋은데 이 소차는 별거 없을 것 같고, 소엔이라고 해야 되나? 바셀이랑 켈든 존슨인데 지금 켈든 존슨은 벤치로 내려가가지고 좀 그렇고, 미네도 벤치 구간이 좋거든요. 요 경기는 에드워즈가 또 바셀, 어, 똥개 마냥 따라다니면은 세난이 그렇게 점수는 많이 못 낼 것 같아요. 이거는 그냥 미네소타 마엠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언오바는 패스. 그 다음에 골스 레이커스인데 이거는 하, 골스가 홈에서는 좀 그죠. 여러분 지금 골스가 그리고 순위적으로 지금 좀 많이 처져 있어요. 지금 올 시즌 골스가 몇 년 만에 지금 플레이오프 못 나간다고 지금 그런 예상들을 하더라고. 지금 그 정도로 골스가 지금 제가 경기를 봤을 때 골스는 벤치가 제일 큰 문제야. 벤치. 아. 그리고 오늘 매치업에서 사리치랑 루니가 앤서니 데이비스랑 르브론 제임스한테 밀리고, 여기는 그리고 지금 저 친구 누구더라? 거지같이 생긴 애 있는데 미네소타에 있어. 오늘 밴블릿, 밴더블릿, 밴블릿, 밴더, 밴더빌트? 임마가 수비 최고봉이에요. 내가 봤을 때. 임마가 위긴스를 따라다닐지 뭐 탐슨을 따라다닐지는 모르겠지만 한 명은 그냥 지워버린다. 이 거지머리 안에 있어. 그 밴, 밴더블리트인가? 그리고 뭐 커리는 뭐 터지면 미친듯이 터, 이거는 저는 르, 레이커스 쪽으로 좀 보는 게 맞기는 한데 레이커스가 지금 좀 연승이 좀 없는 게 좀 그렇긴 한데, 언오바는 기준점이 몇 점이죠? 언오바는 가고 싶은 마음이 없습니다. 이거 오바 보긴 하는데 오바 봐요. 이거는 패스보다는 오바를 보는데 골스가 벤치 구간이 너무 좋지를 못해요. 벤치 구간이 너무 좋지 못하다 보니까 물론 레이커스랑 골스가 최근에 득점을 많이 올렸던 거는 사실이야. 근데 뭔가 벤치 구간에서 점수를 많이 못 낼 것 같아요. 특히 골스가. 근데 골스는 삼 점이 많이 터져야, 특히 커리에서, 커리가 터져야만 이게 오바가 쭉 나는 구간이라서, 뭐 요새 그 기사도 떴지만은 그 쿠민가가 활약은 좋지만 레이커스는 수비 좋은 친구들이 존나게 많아요. 뭐 하치무라라든지 누구 있어. 그 다음에 지금 최근에 우드. 그 우드도 여기서 레이커스에서 많이 써야 되는데 안 쓰더라고요. 어, 아까 좀 제가 좀 전에 했던 밴더빌트도 있고, 그리고 이 캠 레디시 있죠, 여러분. 캠 레디시. 이 레이커스에서 음, 벤, 그 코트 맞은 쓰레기. 이 캠 레디시가 지금 계속해서 지금 빠져 있는 게 레이커스에는 큰 도움이다. 얘한테 오픈이 존나게 열리거든. 이거 애틀랜타에서 데리고 오는 친구일 건데 이거 사람 아닙니다. 예. 이거 레이커스 다음에 막경기인데, 어, 요거는 지금 back-to-back인가 이게? 경기가 맨날 하니까 헷갈려 줄 건데. 일단은 이거는 라인업을 못 봐요.
어, 이거는 그냥 가정을 했어요. 댈러스 홈콜이다. 어, 팍스는 달린다. 어, 팍스가 달리면 댈러스 따라와야 돼. 이거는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 어빙이 지금 출전할 것 같거든. 어빙이 어제 안 나왔잖아. 어빙 나와만 주면 요거는 달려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이걸 일단 오버 보고요. 승패는 이게 누가 나오는지를 지금 몰라서, 음, 근데 굳이 본다면은 댈러스 프렌이 좀 맞지 않겠느냐. 근데 이거 이 점 오 기준인가 이게? 잠깐만. 아, 사 점 오면 프렌, 아, 세크 배당 빠졌네. 이거 돈치치가 누구 안 나오는갑다. 일단 이거 오바. 그 다음에 아, 요렇게만 요렇게만 좀 정리를 좀 하고, 댈러스는 어빙이랑 돈치치 둘 다 안 나오면은 이거는 둘 중에 하나는 튀어나올 거야. 그러면 오바가 맞고, 근데 승패는 솔직히 댈러스 프렌 보는데 저 인간들 갑자기 안 나오면 댈러스 못 가니까 이거는 그냥 일단 이렇게 놔둘게요. 여기서 한번 잘 골라 가보시고요. 우리 유튜브 형님들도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랍니다. 건승하십시오.